오늘 그 국민의힘 경선 후보로서 김문수 후보님을 지지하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고 또 우리 국민을 지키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오늘 지지 선언을 했습니다. 제가 대통령 선거에 후보로 출마한 것도 대한민국을 지키고 국민을 지키는 그런 절실한 마음으로 출마를 했는데, 비록 경선의 문턱을 넘지 않았지만, 못했지만 우리 국민의힘 후보로서 우리 당과 또 우리의 지지 세력들을 하나로 통합해서 또 대한민국의 지금 반 이재명으로 대표되는 어, 이름 되어지는 어, 소위 대한민국을 지키고자 하는 세력들과 함께하는 빅텐트를 만들어 주실 어, 후보로서는 어, 김문수 후보가 적임자라는 생각에 오늘 지지 선언하게 되었습니다.
지지 선언하셨는데 혹시 캠프에서 뭐 직을 맡거나 하지는 않으신가요?
뭐 지금 어, 캠프의 직을 맡거나 할 어, 그럴 정도로 뭐 시간적 여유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제가 지지 선언하는 것이 가장 어, 효과적으로 저의 의사를 표시하는 것이고, 어, 그것이 우리 당과 또 국민의 어, 이런 어떻게 보면 의지와 지지를 집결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서 어, 특별한 직을 맡지는 않습니다.
한동훈 후보님 어떤 점이 마음에 안 들어서 김문수 후보님을 지지하시는 거예요? 밝혀주세요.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한민국을 지키고 국민을 지키는 데 있어서 지금 이재명 후보가 굉장히 우클릭하는 그런 제스처를 쓰지만 저는 그 진정성이 없다고 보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그 진정성을 보이려면 지금 국회에 계류되어 있는 사소한 법들부터 먼저 통과시키는 것이 진정성을 보여주는 거라고 제가 누차 이야기했습니다. 어, 반도체 특별법에 대해서도 어, 사실상 민노총의 눈치를 보면서 주 오십이 시간 예외, 아주 한정된 그 예외조차도 통과시키지 못하는 이재명 후보가 과연 진정한 우클릭이냐 하는 것을 우리는 어, 믿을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예컨대 간첩죄에 관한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많은 국민들께서 이재명 후보가 진정 우클릭하느냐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이재명 후보의 지금까지의 행보, 그리고 지금도 국회에서 보여주고 있는 주요 법안들에 대한 민주당의 태도를 보면 전혀 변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것은 결국 대한민국의 이 헌법 가치를 흔들 수 있는 여러 가지를 보여주고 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번에는 대한민국의 헌법 가치를 존중하는 세력들이 함께 해야 되고, 그러한 어, 첫 출발점으로서 국민의힘 후보가 정말 열린 자세와 통합적인 자세를 가진 후보가 되어야 된다는 그런 믿음과 확신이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김문수 후보를 지지한다는 말씀을 거듭 드립니다.
의원님 캠프 사무실을 한덕수 총리가 이어받으면서 의원님께서 이제 한덕수 총리에 힘을 실어주는 거 아니냐 이런 좀 관측도 있었는데 어떻게 보세요?
뭐, 그 캠프 사무실 부분은 뭐 실무적인 부분이니까 그 정도만 말씀을 드리죠. 오늘은 제가 우리 국민의힘 경선에 대해서 집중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른 거 질문 없, 네.
한덕수 대행과 단일화 관련해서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얘기가 되고 있는데 출마 선언하면 바로 입당해서 경선해야 된다고 보시는지.
오늘은 제가 한덕수 후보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국민의힘 경선에 대한 이야기고요. 어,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지금은 굉장히 절실한 때이다. 우리가 국민의힘 후보로서 우리가 대선을 승리할 수 있다면, 또 우리 국민과 대한민국 지킬 수 있다면 어, 이것으로 마무리되지만, 만약에 그것으로 부족하다면 국민들 뜻을 존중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정도 할까요? 네.
예, 추가 질문 없으신 것 같네요.
네. 어.
없으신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우리 많이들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